오늘은 무작하는 날이에요.
장난감이야 이거.
가자!
가자 디제이 쿠쿠. 아! 와.
정다운의 차력쇼. 철근 맨. 그라인더로 이십 분 하다가 손으로 십 분 만에 뜯어버리기. 근데 이게 철에 따박는 거라. 자, 여러분. 근데 내가 타, 팔이 너무 짧아서 그런데 한 명이 좀 들어주면 돼. 셀카봉이 없어져가지고.
영상 찍어, 영상 찍어.
잠깐만.
재앙이다, 재앙. 어.
슬플 때마다 이 노래가 찾아온대. 저희 이제 철제 마무리됐는데 여러분 오늘 정말 완벽한 철제였어요. 그쵸? 철제 철제 화이팅! 최진욱 씨!
철의 아들 하나만.
빨리 일로 와봐. 자, 저, 저 다, 다운 후배, 다운 후배. 일로 디제이 쿠쿠 시작! 철제 철제 화이팅! 맛있는 쇠질.
유튜버로만 보던 게 진짜 제 눈앞에 펼쳐지니까 너무 신기하네요.
지금 깨어있는 지 이십사 시간째거든요. 진짜 진짜 너무 피곤해.
오늘도 고생했어요, 여러분. 오늘도 지원띠 고생했어요.
수영씨 고생하셨어요. 저랑 닮은 수영씨. 아부아부아부.
주식 파티. 이게 아닌데 내 맘은 이게 아닌데. 현재 시각 한 시 삼십오 분. 오늘 몇 시에 끝날 것 같다고요?
저는 열 시에 끝날 것 같아요. 열한 시 예상합니다.
열 시 반 예상.
과연
우리의 미래는 두둥탁. 오늘은 <laughs> 오늘은 열한 시에 끝날 줄 알았는데 오늘은 야작한대요.
어머니. 오늘 몇 시에 끝날 것 같으세요?
새벽 네 시?
지금 현재 시각이 여덟 시 오 분입니다. 두 시에 투표를 할게요. 오늘도 닮았네요. <laughs> 어?
조금 이따 찍으면 다 죽어가겠지, 우리 둘 다. 나 사실 벌써 졸려.
나도 조금. 오늘 수영이가 조금 열심히 하긴 했어요.
저요? 아니, 앞에 힘을 다 쏟고 지쳐버렸어.
잔다. <laughs>
우리의 무대 오늘 철제만 했어요, 저는. 지금은 아홉 시 오십 분.
어?
분필을 밖에 밖에 그 우리 철 요만한 거 모아놓은 거 있잖아. 내가 하트 만들어 놓은 거 있거든.
어!
거기에 분필 새 거 있어. 하나만 더.
심부름을 받았습니다. 짜라짜짜짠. 여기 있는 새 분필을 뚜두두뚜 왜 이래? 아!
찍혔어? 아니 그전 거 다시 봐보자. 너 맞는 거.
맞는 거?
어. 아! 하는 거.
내 얼굴 안 찍혔어. 우리는 계단을 만드는 중.
해윙. 오늘은 무작하는 날, 무작 이 일차.
바로 끝내버렸어, 이 사람이 지금.
<laughs>
이러고 바로 이렇게.
아니 근데 이게 하윙 빠윙 이라면서, 그러니까 해윙 해윙 맞잖아.
해윙 빼윙. 응.
해윙 이러면서 첫, 그분 그쪽 첫 연, 영상에서는 해윙 이러던데요.
해윙 약간 이랬지, 그때는.
<laughs> 그땐 약간 그게 없던데요?
해윙 이렇게 안 하고. 그땐 약간 네, 그땐 제가 정체성이 좀 없었어요.
정체성이 없던데요?
아, 저희 테이블 커팅기예요. 위험한 거 할 거예요. 근데 여러분 그런 거 아시죠? 다들 저보고 망상이라고 했지만 어, 그렇게 막 하고 있어. 내가 손가락에 내 손가락이 그런 상상.
했다고요. 안 잘렸다고요. 이거 봐요.
다들 티야. 우리 엄마 드릴질. 현재 시각 두 시 오십육 분. 우린 아직 끝나지 않았다. 뭐야, 마스크 이거. 화장하지 말고 올 걸 그랬다. 엄마한테 전화 두 통이나 왔었는데 못 받았다. 엄마, 나 놀고 있는 거 아니야. 앞에서 보면 더 똑같다. 지금은 새벽 다시, 지금은 새벽 다섯 시 사십삼 분. 결국 밤새도록 무작이구나. 물론 저는 중간에 너무 피곤해서 잠시 잠이 들었어요. 얼마나 잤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냥 기절했다가 잠시 눈을 떴어요. 드릴질 하다가 다친 나의 손. 나는 아픈데 정수 선배가 안 죽는다고 한다. 현재 시각 여섯 시 삼 분.
현재 시각 여섯 시 사십팔 분. 우리 예상대로 지원이는 존다.
새벽이에요.
어, 해 떠요.
있어요.
창문에 해 떠요. 손톱이 왜 이렇게 보여? 해 떴다. 해 떴어요. 지금 몇 시예요? 지친 무감님. 일곱 시.
일곱 시 이십팔 분.
<laughs> 현재 시각 여덟 시 반. 집에 와서 드디어 다 씻었습니다. 이제 잔다. 그럼 좀 이따 만나요. 안녕. 빼윙. 몇 시예요? 두 시간 뒤면 또 해 떠요. 눌러.
매일매일 알잖아 해 뜨기 전 칠흑 같은 어두워야 한 줄기 어서 오라 한 줄기.